자, 오늘 하나님 말씀을 우리 이사야 58장, 구약성경 이사야 58장 1038면 이사야 58장 1절로부터 12절까지 우리가 교독하겠습니다. 찾으셨으면 58장 1절부터 12절까지를 교독하겠습니다. 1절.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2절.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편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야훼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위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야훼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네가 부를 때에 나 야훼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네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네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야훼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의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아멘. 아멘 합시다. 아멘. 오늘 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지자라는 사람들의 주요한 사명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에는 축복의 말씀, 위로의 말씀, 좋은 말씀이 있습니다. 아, 좋아요. 행복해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책망의 말씀, 징계의 말씀, 저주와 심판의 말씀, 당장 들을 때는 심히 안 좋은 말씀도 주세요. 성경을 보면 무조건 사람들이 들을 때 좋아하는 말씀만 전하는 선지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누구냐? 바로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받은 게 없는데, 하나님이 말씀을 주신 게 없는데 자기의 유익을 위해, 인기를 위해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좋아하는 말씀을 전해주는 미혹자들이. 거짓 선지자는 미혹을 하는 자들. 이에 반해서 참된 선지자들에게 하나님이 전해라 하고 주시는 말씀에는 전하기가 힘든 말씀이 많아요. 전하는 자도 힘들고 듣는 자도 힘들고. 왜냐? 아무도 듣고 싶어하지 않는, 싫어하는데 미움이 올 거고 공격이 올 게 뻔한데도 하나님은 찔러 아프게 괴롭게 하는 말씀을 전해라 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절 시작 부분 보면 하나님은 참된 선지자 이사야에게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라고 촉구하십니다. 여러분, 조용하게 살짝 가가지고 허물 죄를 지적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저기 내가 할 말이 있는데 요거 말이야 좀 잘못된 것 같아. 이 말 하는 것도 어려워요. 그런데 하나님은 공개적으로 크게 외쳐 나팔 같은 소리로 내 백성, 즉 모두의 죄를 드러내라 명하시는 겁니다. 2절 3절을 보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외적으로 볼 때 신앙생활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잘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백성이에요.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여러분, 이 말씀에 의하면 지금 이때 이스라엘 백성은 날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더 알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싶습니다. 열과 성을 다해 하나님께 나오고 있고 심지어 금식을 통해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리는 헌신까지 마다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해 나아갑니다. 금식도 합니다.
5절을 참조하니까 그들은 금식하면서 머리를 갈대같이 팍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서 그 위에 앉고, 오 하나님 우리를 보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몸과 마음을 괴롭게 하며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자 하오니 하나님 우리를 받아주세요. 우리에게 크고 놀라운 새 일을 행해 주세요라고 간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문제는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님을 금식과 온갖 수고 헌신으로 찾는 그의 백성을 쳐다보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알아주지 않으신다는 거고, 그걸 그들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렇게 따지는 겁니다. 어찌하여 주께서 금식하는 우리를 보지 않으십니까? 어째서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는데도 알아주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이렇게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바라보잖아요. 왜 우리를 인정해 주지 않으십니까? 그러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대답은 이것입니다. 너희의 종교적인 헌신, 금식까지 하면서 나에게 매달리는 그 모든 헌신은 너희는 열심히 하지만 내가 기뻐하는 헌신이 아니다. 내가 열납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직접 하시는 다음과 같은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3절부터 5절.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야훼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은 무조건 금식을 하고 기도를 무조건 더 많이 하고 무조건 이런저런 종교적인 행동이 넘쳐나게 한다고 해서 그거를 기뻐 받으시며 응답하는 분이 아니라는 성경의 이 진리를 우리가 명심을 해야 돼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준이 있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우리와 달라요. 내 생각은 너의 생각과 다르다. 하나님은 우리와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철저하게 깨달아야 돼요. 내 생각에 이러면 되겠지. 아니요. 그거는 내 생각이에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열심히 금식을 하지만 어떤 상황이냐? 금식하면서 동시에 세상적인 오락을 추구하는 거예요. 금식을 하는데 또 세상 것도 즐겨요. 또 아랫사람들에게 온갖 힘든 일을 마구 시킨다는 거예요. 금식하면서. 이거는 뭐냐? 예를 들어서 어떤 사장님이 기독교인인데 직원들에게 이렇게 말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야, 내일은 주일이라서 나는 교회에 가야 돼. 주일날 예배 드리러 가야 돼. 봉사를 내가 해야 돼. 그동안 내가 예배 드리는 동안에 너희는 이 작업 밤새라도 다 맞춰놔.
이거 일 다 해야 돼. 밤새서라도 해. 안 그러면 가만 안 둘 거야. 너희 월급 다 깎아버리고 내가 너희들 쫓아낼 거야. 해고시킬 거야. 여러분, 그러면 자기는 예배드리러 가서 예배드리고 봉사하니까 신앙이 좋은 것 같죠. 하나님, 하나님 앞에 왔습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속이 부글부글 끓어가며 참으며 뼈 빠지게 고생을 하게 만드는데 과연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시는 경건이라 할 수 있느냐 이 말이에요. 안식일에는 모든 사람이 쉬는 거예요. 그래서 종들도 쉬게 하는 거예요. 만약에 주인이 자기는 안식일을 지키면서 다른 사람들 부려먹고 괴롭힌다면 하나님은 그걸 기뻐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뜻을 정하고 금식을 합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도 뭐 하느냐? 계속 논쟁해요. 계속 서로 다퉈요. 악한 주먹으로 남을 때립니다. 더 센 놈이 약한 자를 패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런 종교적인 포장과 치장뿐인 경건을 받으시겠느냐? 그 말이에요. 9절에서 하나님은 너희 가운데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라 명하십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을 짐승과 노예처럼 압제하고 억압하는 모든 게 뭐냐? 멍에라는 거예요. 멍에. 짐승에게 씌우는 멍에처럼 사람에게 굴레를 씌워서 압제하는 거예요. 또 손가락질은 뭐냐? 남을 지목해서 조롱하고 경멸하고 비판하는 거예요. 손가락질. 손가락질. 그리고 허망한 말은 뭐냐? 사악한 말, 공허한 말, 어쨌든 유익이 하나도 없고 해가 되는 모든 말. 입을 열면 말이 계속 쏟아져 나가는데 허망한 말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나님과 상관이 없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안 하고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말을 계속 샘물처럼 쏟아낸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악한 것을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그대로 둔 채 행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척 예배하고 기도하고 금식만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걸 기뻐 받으시겠느냐? 하나님은 절대로 그런 포장과 껍데기뿐인 종교적 열심과 헌신을 좋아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오히려 심히 미워하신다고 이사야가 지적을 하는데, 바로 이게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인 바리새인, 서기관 가혹하게 느껴질 정도로 심하게 책망하셨던 이유입니다. 주님이 온유하고 겸손한 분인데 유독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화 있을진저 독사의 자식들아, 지옥의 자식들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입에서 가혹한 말이 막 나가는 거예요. 예, 왜일까요? 하나님 앞에서는 그게 옳지 않을 뿐 아니라 견딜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 경건이. 이에 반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 하나님이 받으시는 금식은 뭐냐? 그거는 약하고 소외되고 힘들어하는 이웃에 대해 사랑을 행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가는 금식이라는 거예요. 아멘 합시다. 아멘. 예, 직접 제가 본문을 읽겠습니다. 6절부터 12절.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괴로워하는 자 자유를 주고 힘든 자 해방시켜주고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야훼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네가 부를 때에 나 야훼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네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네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야훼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아멘 합시다. 아멘. 아멘. 여러분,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52일 동안 기도하고 금식하고 예배하는 특별한 헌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예배도 52일 진행되는 예배 가운데 이어지는 예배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열정이 많이 사그러져서 기도를 안 하고 금식도 안 하고 예배하지 않는 이때, 정말 예배가 죽어가고 있고 기도가 꺼져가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이 새롭게 우리를 흔드시며 기회를 주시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지금 아셔야 될 게 뭐냐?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대한민국 땅에서 전 세계에서 하나님이 금식하고 기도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모든 교회가 그렇게 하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이 여기저기서 기도하는 마음을 주시고 갈급함을 줘서 기도하고 금식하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조금만 여러분 눈을 들어 보면 그런 사람들이 숨어 있어요. 하나님이 움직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또 한 가지의 중요한 진리로 균형을 잡아주시고 교정해 주시는 게 뭐냐? 지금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방향을 좀 잡아주시는 게 뭐냐? 하나님은 그냥 기도만 많이 하고 금식만 하면 무조건 새 일이 일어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금식하니까 이제 역사가 일어나겠다. 우리가 예배를 많이 드리니까 하나님이 이제 역사하실 거다. 그게 절대 아니고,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 간절히 나아가는 만큼 우리가 또한 이웃에 대한 참된 사랑, 서로에 대한 섬김, 헌신도 훈련하며 성장해 가야만 여러분 교회와 가정과 이 땅 위에 무너진 성벽이 재건되는 하나님의 새 역사가 진짜로 일어날 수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지금 성벽을 재건하자 외쳤습니다. 근데 기도만 많이 하면 성벽이 재건되나 보다, 금식하면 되나 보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게 뭐냐? 아니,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니야. 이제 이것도 기억해라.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결국 오늘 이 본문의 말씀뿐 아니라 성경 전체의 여러 진리를 종합해 볼 때 이 마지막 중요한 때에 하나님이 그분의 백성인 우리에게 특별히 강조하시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는 뭐냐? 참된 기도와 참된 사랑이라는 거예요. 아멘. 한번 따라합니다. 기도, 사랑. 이 두 가지가 뭐냐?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그 다음에 뭐라냐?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이 말이 뭐냐? 서로 섬겨라. 이 말이에요. 아멘. 은혜를 받고 능력을 받았으면 섬겨라. 자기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 섬겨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러니까 뭐냐? 더 강력하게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를 멈추지 마라. 기도가 꺼지면 안 돼요. 기도해서 승리해야 돼요. 아멘. 지금 우리의 싸움은 기도의 싸움이에요. 첫째는. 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서로를 참되게 사랑하며 섬기는 일 매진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정명절 때 우리가 가난한 자 좀 도와주는 헌금을 했어요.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거는 작은 시작이고 계속 뭔가 흘러가는 거예요. 주린 자가 보여요? 먹여야 돼요. 헐벗은 자가 있어요? 옷을 입혀야 돼요. 마음이 동하여. 해라 그러니까 율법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이 견딜 수가 없어서 예수께서 불쌍한 인생들을 보시고 저들을 먹여야겠다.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신 것처럼 불쌍해서 사마리아 사람이 그 유대인이 불쌍해서 강도 많은 자를 도와줬던 것처럼 마음이 갈 때 삶이 따라가는 거예요. 주님은 그런 마음을 회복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할 때 기도를 멈추지 않고 사랑을 멈추지 않을 때 하나님은 이 두 가지 기둥, 이 두 가지 바퀴, 이 두 가지 신앙의 날개를 도구 삼으셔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친히 홀로 행하시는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그 새 일이 뭐냐? 하나님이 하고 싶은 일이 뭐냐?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의 말씀을 약속의 말씀으로 선포합니다. 8절 9절. 그리하면 금식하되 사랑으로 금식하면 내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아멘 합시다. 아멘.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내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야훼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네가 부를 때에 나 야훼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아멘. 10절부터 12절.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야훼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어마어마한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다시 세운다는 거예요. 무너진 거 세우실 것이다. 근데 누구를 통해? 너를 통해 할 것이다. 너는 이제 세우는 자가 될 것이다. 사람들이 너를 그렇게 부를 것이다. 너에게서 나오는 자들이 그 사명을 감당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세우기 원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이 여러분 우리를 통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뭘로 이 땅을 회복시킵니까? 우리가 어떻게 가정을 바꿀 수 있겠습니까? 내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겠습니까? 우리 힘으로 안 돼요. 하나님 뭐라 하시느냐? 네가 할 일을 해라. 네가 하나님이 될 필요는 없다. 네가 이 땅을 바꿀 수는 없다. 그러나 내가 이 땅을 바꾸도록 네가 옆에 도와줄 수가 있다. 어떻게 하느냐? 기도하라. 아멘. 금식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되, 근데 하늘만 바라보지 말고 이제 사랑을 베풀고 섬기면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십자가의 사랑이 충만하게 만들어라. 아멘. 그러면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 이웃을 향해 양쪽 날개를 펴고 달려가는 우리 신앙의 비행기가 하나님이 때가 되면 은혜의 창공위로 끌어올리셔서, 아멘, 비행기가 날아오르게 되는 거예요. 교회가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성도가 깨어나게 되는 거예요. 예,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노니. 아멘. 우리가 선포할 때 이게 뻥이 아니고 그대로 이제 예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아멘. 그 일이 여러분 일어날 수 있도록, 그 날이 앞당겨질 수 있도록, 그 기회가 지나가지 않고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신뢰하고 더 예배와 기도, 금식에 매진할 뿐 아니라 동시에 사랑의 문을 열고 많이 베풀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의 영광에 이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고 금식하고 예배하는 중에 한쪽으로 치우칠까봐, 바리새인이 될까봐 하나님 오늘 새로운 또 말씀으로 교정해 주시니 주여 우리의 마음을 겸비하게 하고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사랑이 너무도 없는 우리의 마음, 배고픈 사람을 봐도 하나님 내가 배부른데도 더 먹으려 하는 이 마음, 정말 도와주려고 하면 도와줄 게 있겠는데 그런 생각을 전혀 안 하는 이 굳어있는 우리의 마음을 풀어주시고 예수님의 영을 부어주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움직여주셔서 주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그래서 주님의 은혜의 능력이 충만하게 임하는 그러한 교회와 가정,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